자, 1장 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이긴 한데요. 우리 다 읽진 않고 우리 8절에서 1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빌레몬서 8장 1절에서 14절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합니다. 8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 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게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나를 섬기고자 하나. 다 같이 14절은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림에서 잠깐 보실 텐데요. 바울이 AD 52년쯤에 3차 전도 여행에서 복음을 나누기 위해 가장 애썼던 곳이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느라 2년 동안 시간을 보내는데 마침 그 에베소에 아시아에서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에베소는 당시에 문화적인 창궐이 굉장히 많았던 도시였을 뿐만 아니라 항구 도시였고 문화에 당시 찬란한 꽃을 피웠던 고린도 항구와 더불어서 2대 문화산지로 꼽혔던 것이죠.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그때 아시아에서 곳곳에 온, 아마도 여기에 골로새에서 온 에바브라라는 분이 오셔서 주님을 만나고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자 그러면서 주위 있는 분들에게 복음을 함께 나누고 부자였던 빌레몬의 집에서 함께 예배로 모이면서 교회가 시작이 되어졌죠. 이것이 빌레몬에 있었던 골로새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모였다라는 것은 빌레몬의 집이 가장 넓었던 이유였고, 집이 가장 넓었던 이유는 그가 꽤 부유한 사람으로 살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골로새 교회는 하나님이 쓰신 아주 소중한 교회로 쓰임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AD 한 61, 2년쯤에 바울이 로마의 감옥 안에 있을 때 골로새 교회에 크고 작은 문제가 발생이 되어졌죠. 약 한 8, 9년이 흐른 다음 유대주의자들, 할례를 꼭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유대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쏙 들어오기 시작했고, 영지주의자들, 이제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는데 육체적으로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다라고 하며 들어왔던 자들이 교회를 어렵게 하기 시작합니다. 참 예나 지금이나 이 교회 안에서는 우리를 어지럽게 하는 이들이 끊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골로새 교회는 자 보시겠지만 골로새 교회를 보시러 혹시 성지 순례로 간다면 굉장히 낭망스러운 경우를 당할 것입니다. 흔적이 없습니다. 예, 거의 그렇습니다. 그래서 푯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골로새 교회였던 곳. 예, 보시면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이 흔적이 없고요. 그냥 간판만 있습니다. 여기 골로새 교회. 아마 여기 있었을 것이라 추측은 하는데요. 그래서 거의 유일하게 흔적이 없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에서 보는 것이죠. 골로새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교회는 건물이 있지 않고 외형이 있지 않고 살았던 사람의 성도의 삶에서 드러난다라고 하는 저는 강력한 메시지를 오늘 빌레몬 이 한 장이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한 바로 이 것만 하늘관이라는 예배당 건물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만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쁘게 흠향하시는 제사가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여기 몇몇 사람들이 바울에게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왔는데 이때 오네시모라고 하는 한 사람을 극적으로 만나게 되어집니다. 오네시모에 대한 정보는 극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그는 전직 노예였습니다. 아직도 노예입니다. 도망자 노예입니다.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집에서 탈출했죠. 언제 탈출했는지 모르겠지만 꽤 오래전에 빌레몬의 집에 아마 재정을 갖고 그가 야밤도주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액수가 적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노예제도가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노예제도가 있을까요? 주인이 없고 노예였는데 그들이 주님을 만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거듭나서 교회에 와보니 성도가 되었던 것이죠. 아마도 주일에는 함께 예배하고 형제 자매라고 하는데 집으로 가면 주인이고 노예 신분이 돼요. 그런 것들이 고린도 교회도 있었고 또 이 골로새 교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네시모가 나는 자유를 얻으리라 하고 야밤도주를 해서 주로 그들이 갔던 곳이 로마였습니다. 로마는 많은 인종들이 모였을 뿐만 아니라 돈을 좀 모으면요, 로마 시민권도 돈 주고 살 수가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벨릭스라는 이 정치인이 대표적인 사람이죠. 나는 로마 시민권을 샀는데 바울은 너는 누구냐 하면서요. 자, 이처럼 돈을 모으면 아마도 오네시모가 그런 정황이 갔던 것 같은데 돈을 다 탕진했죠. 로마 시민권은커녕 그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병도 들게 됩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에 아마도 한번 왔었던 바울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와 교류하기 시작하고 그를 만나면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신실한 크리스찬이 되어졌죠. 그리고 오늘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한 사람, 바울을 잘 도왔던 한 사람과 더불어서 또 두기고와 함께 일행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편지를 갖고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다시 보내야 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네시모가 도망자였기 때문에 그가 원래 주인과 관계를 회복하라는 의미였던 것이죠. 다행히도 빌레몬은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에게 아마 크고 작은 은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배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이 오늘 이 오네시모를 통해 두기고와 함께 더불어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노예 오네시모가 바울이 보냈다고 편지를 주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알려져 있는 빌레몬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형제 자매 아니 멀리 찾을 것 필요 없이 우리가 믿고 신뢰했던 성도 형제 자매들과 관계가 어렵고 깨질 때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나만의 노하우는 혹시 무엇인가요? 아직까지 개인적인 어려움이 혹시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좀 돌이키고 회복시키고 다시 원상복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가장 좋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장 큰 특징이 있죠. 같이 먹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초대교회에서는 모일 때마다 했던, 그들은 매일 저녁에 모였습니다. 주일날만 모인 것이 아니라 매일 저녁에 모여서 매일 저녁 성찬, 애찬을 하고요. 항상 했었던 그 식탁 공동체였죠. 어려움이 있을 때 먹으면서 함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러나 먹는 것은 육체의 먹음과 함께 더불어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음이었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로 지금 캠퍼스 안에서 예배로 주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 속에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화해하는 거죠. 다투어서 화해한다기보다 다시 영적으로 밀접한 관계가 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오네시모와 빌레몬을 하나로 묶어야 되는데요. 오늘 이 빌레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서로 한 가족 하나로 뭉치기 위하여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고백은 또 설득은 무엇인가? 누군가 같이 화해하고 하나 되기 위해 설득하는데 그렇게 썩 쉽게 설득되지 않습니다. 바울의 메시지, 첫 번째 메시지는 서로를 피차 수용하고 용납함으로 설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8절에서 14절까지 있는 메시지를 보는데요. 우리가 읽지 않았던 15, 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되게랴. 오늘 사도 바울은 도망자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오네시모를 개런티하고 있습니다. 보호하고 있는 거죠. 내가 오네시모를 봤더니 오네시모가 당신의 재정 파탄을 일으킨 주범이었고 또 노예 신분에서 도망자였으나 그와 함께 교제하는데 내가 2년 동안 감옥에 있어서 그를 지켜봤는데 그는 정말 신실로 거듭난 성도가 되었다. 그러므로 다시 당신에게 오네시모를 보내노니 당신이 그를 용납해 주십시오. 그리고 16절에 있는 대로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자, 이 말씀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아직까지 이 당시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거든요. 종은 재산이에요. 자, 우리가 아무리 친한 형제 자매라고 할지라도 이 돈 문제가 나오면 쉽지 않습니다. 돈을 주고받았으면, 제가 어렸을 때 아주 교회에서 이 큰 사고들이 몇 번 난 기억이 있는데요. 제가 어린 기억에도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이제 개였어요. 개라고 혹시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돈을 어느 정도 한 달에 모아서 누구에게 이렇게 몰아주고 목돈을 만드는 그런 것인데요. 교회에서 어느 집사님들이, 저희 어머님도 아마 그 중에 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어느 한 분이 갑자기 교회를 안 나오시고 사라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난 거죠. 제 기억에는 아마 그것 때문에 교회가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저 어린 기억이 나요. 그때 목사님이 불같이, 고 손치호 목사님이신데 한국교회 다 존경받는 분이셨는데요. 제가 어린 그 초등학생인데 그렇게 불같이 화내는 건 처음 봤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교회에서 현금 거래, 돈을 꾸거나 주거나 받으면 교회에 발을 승하지 마라. 아주 불같이 화를 내시면서요. 제가 그래도 그 개 사건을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 개는 이게 동물이 아닙니다.
자, 오늘 교회 안에서도 교회를 무너뜨리는 크고 작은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교회, 즉 이 빌레몬이 속해 있던 골로새 교회에 육체의 할례가 있어야 한다. 골로새 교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전부 내가 정통 유대인이라고 하고 이방인들에게 와서 내가 예루살렘 출신인데 말이야, 내가 주님의 제자 베드로도 봤어. 그러면서 우쭐대면서 그들에게 할례를 요구하는 것이죠. 내가 원래 오리지널 유대인 크리스찬이다 라고 하는 거죠. 가짜죠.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를 다시 받으라고 한다. 그 순간에 우리가 주님 부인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지 육체 할례가 의미가 없는 거죠. 십자가 사건 이후로 다 회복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안식일을 지킵니까? 주일을 지킵니까? 안식의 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순간 우리가 더 이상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금요일날 지키지 않고 주의 날을 지키는 거예요. 진짜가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 안식일 지키면 저기 제7 안식교나 여기 석계 옆에 있는 장길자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집단에 가 있거나 신천 집단에 있거나 그런 거예요. 그분들이 거길 지키거든요. 이거 왜곡된 것입니다. 이것들이 오늘 이 교회에 오면서 다른 생각도, 그리고 노예와 주인과의 관계, 이제 철저히 원칙을 지키고 계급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들이 교회에 판을 쳤죠. 단순히 노예 문제가 아니라 이 노예 문제 하나를 통해서 이 관계를 회복시키면서 바울은 노예였지만 오늘 빌레몬에게 친구의 이름으로, 이 친구는요 단순히 친한 친구가 아니라 영적인 동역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감히 얘기해요. 이 오네시모를 당신이 용서해 주시고 종으로 두지 말고 동역자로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노예는 재산인데요. 그러나 여기서 숨어있는 메시지는 이것이죠. 우리가 정말 동역자면, 믿음의 가족이면 돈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재정으로 우리 관계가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돈 거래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하면 꿔줄 수도 있겠지만 성경대로 얘기하면 받지 말고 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머니에서 내가 누구를 빌려줘야지 하는 순간 받을 생각하지 말고 주십시오. 돈 거래가 아니라 성경은 그렇지 않으면 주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단순히 물질이나 헌신이나 또 우리가 사회적 지위나 높고 낮음으로 인해 우리 교회 가족들, 성도 가족들이 하나로 묶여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학교의 목사니까 여러분들이 제 말을 들어야 합니다 하고 권위나 직으로 여러분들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또 육체 할례주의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단순히 예배하는 소중한 한 가족으로 다시 묶여져야 된다. 바울이 지금 빌레몬에게 이렇게 설득하는 것이죠. 용납해 주십시오. 그러므로 이 용납은 단순히 받아주십시오라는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실수마저도 우리가 서로 품고 그 실수를 내가 보상해주고 또 보답해주고 채워주는 믿음의 관계가 되길 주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처음에 제가 이 반주 얘기를 하면서 마음에 큰 감동이 있어. 단순히 예배팀 한 분이 늘었다라는 이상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와 헌신을 통해 이 예배를 정말 더 기쁘고 소중하게 받아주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흠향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가족 한 분 한 분들이 우리 모두가 하는 주님께 대한 헌신을 여러분 또 기꺼이 하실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 혹 그렇지 않거든 여러분들이 좀 자리를 채워주시고 또 그 자리를 섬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바울의 말씀, 이제는 종이 아니라 한 형제로 받으십시오 라고 했을 때 빌레몬은 어찌 대답했을까요? 여러분, 빌레몬의 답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안타깝게도 빌레몬의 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바울의 요청으로 빌레몬은 끝납니다. 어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면 천국에 가서 빌레몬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때 어찌 됐습니까? 그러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충분히 빌레몬의 반응을 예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자, 17절에서 오늘 마지막 절까지긴 한데요. 우리 17, 18절 두 절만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노예 한 사람의 값, 아마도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분명 재산상이 적지 않은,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야기하기를 오늘 오네시모를 다시 보냈는데 그를 나의 동역자라 하라, 영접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며 혹시 그가 재정사고가 있었으면 있는 걸 알죠. 얼마인지 내게 얘기하면 내가 갚아주겠어. 빌레몬이 얼마인지 청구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래도 내가 바울인데 감히 나에게 어떻게 청구하겠냐라고 썼을까요? 이 말씀은 굉장히 여러 가지 함축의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주목해야 돼요. 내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이 대목이 빌레몬과 바울의 관계를 다 정리해버리는 것입니다.
비록 빌레몬이 바울에게 영향받았습니다. 은혜를 받고 제자 영향받던 제자이긴 했지만 바울은 그를 내가 너의 스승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동역자로. 오늘 우리의 관계는 바로 이 동역자, 이 코워커가 아니고요. 같이 일하는 형제 자매 관계. 우리가 그런 모든 이들이 함께 어떤 크고 작은 일들을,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때, 누가 또 기도의 부탁을 할 때 그것을 나의 기도 제목으로, 내가 정말 가슴 아파하는 기도 제목으로 알고 끝까지 기도하는, 이것이 바로 오늘 한 가족 동역자가 된 증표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함께함으로, 그 함께한다는 자체로 세상을 설득하는 믿음의 가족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아마도 분명 오네시모가 다시 종의 신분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의 가족의 신분으로 회복하여, 일상의 신분으로 회복하여 분명히 이 골로새 교회를, 흔적은 남아있지 않지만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아마도 300-400년까지 신실한 믿음의 공동체로 또 골로새 지역을 복음화시키는 은혜 통로로 사용하셨을 것을 믿습니다. 하루아침에 100억 가까운 재산을 은행에 몰수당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그랬는데요. 오늘 내 보증을 잘못 써서 다 날리시면서 큰 곤욕을 치르신 분의 이야기를, 그분이 그렇습니다. 목사님, 돈은 정말 하루아침에도 기백억이 날아가는데요 하면서 본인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러셨구나. 그래서 저번한테 그런 말씀합니다. 목사님, 우리의 관계가 돈의 관계 아니라 정말 할 수 있는 믿음의 관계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속으로는 그거 100억이 아니라 1억에 다 있어 봤으면 좋겠다 생각도 하지만, 제가 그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열심히 또 일하고 계신데, 우리의 관계가 재정의 관계가 아니라 돈의 아쉬움의 관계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될 것. 그분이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결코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학교 근처에 계신 안경집 사장님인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이제 병원 관계된 이야기가 나서 제가 이렇게 좀 소개해 주실까 하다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자기 동호회에서 아주 친한 병원 원장이 있어서 그 병원에 입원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자기 좀 치료를 좀 잘해 줄 줄 알았는데 한번 치료하고 나는데요. 거들떠 보지도 않고 좀 잘 설명도 해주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 문제를 한번 오고요. 거들떠 보지도 않고 이분이 마음이 좀 상했어요. 나중에 퇴원할 때 그랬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오랫동안 동호회 활동하고 친분 있고 알고 좀 내심 좀 잘 친절해질 줄 알았는데 어떻게 쳐다보지도 않고 그러냐. 나 굉장히 속상하다.
근데 오히려 그 의사가 역정을 내면서, 아니 서로 아는 형편을 아는 사람들이 그런 걸 그렇게 하시면 또 제가 섭하지요 하면서 다시는 보지 않는 의가 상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이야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관심하면 서운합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요, 우리가 내심 기대해요. 내가 이만큼 관계가 있으면 저분은 이걸 해줄 거야. 내가 이걸 해줬으니 그래, 저 사람은 이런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가 모든 사람에게 없지 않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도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빌레몬과 바울의 관계를 통해 저는 마지막 이 한 메시지를 우리가 놓지 않고 기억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동역자입니다. 이 동역함을 주변에 있는 골로새 지역에 있는 불신자들이, 이방인들이 볼 때 골로새 교회 분명 노예였는데요. 어느 날 이 노예 오네시모가 빌레몬과 함께 친구라고 이야기하고 동역자라고 이야기하고 그가 자유인이라고 했을 때 골로새 지역이 얼마나 큰 회자가 되지 않았을까요? 골로새가 다음 이야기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어느 날 오네시모가 다시 골로새 지역에 골로새 교회에 가서 오네시모와 빌레몬이 함께 예배하고 기쁨으로 자유인이 되었을 때 주변에 있는 분들이 분명 그들을 보면서 이상하게 여겼을 것이에요. 재정 갖고 도망간 저 노예를 때려 죽이기도 그 앙갚음을 분명히 하고 되갚아야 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어떻게 친구가 되었을까? 교회란 무엇일까? 성도란 무엇일까? 아마 이런 질문들이 그 지역에 분명 회자했을 것입니다. 재산을 갖고 먹튀했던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 그러나 그의 인생이 먹튀 인생이 아니라 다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믿음의 주님의 동역자가 되어 한 교회를 아름답게 섬겼던 오늘 골로새 교회의 스토리, 또 빌레몬의 스토리를 통해 저는 우리 사랑하는 또 믿음의 가족들, 이제 3월달이 곧 시작이 되어질 텐데요. 3월 또 새로운 가족들, 또 신입생, 유학생, 또 새로운 또 대학원생, 우리 기독 교수 직원 한 분 한 분들 새롭게 기대하는 올 한 달 또 믿음의 한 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동역자로 사십시다.